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내 이미지가 어때? 단어 하나로 얘기해봐. 씨발놈 안 돼. 개새끼 안 돼. 철든 양아치 씨발. 뭐 내 방은 왜 사람들이 욕할 거라고 생각해. 나 착한 사람이야. 저 욕 안 해요. 욕 모르는 사람이에요. 내가 얼마나 선량. 아 씨발 구라칠리니까 말도 잘 안 나오네. 다음으로 내가 얼마나 선량한 사람인데 거짓말을 한다니 이 새끼들이. <laughs> 존나 빡치니까 뭐 하지 마세요. 나 좋잖아 평소 이미지. 씨발 젠틀하고 신사답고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 나밖에 없지 않냐? <laughs> 아 빡치게 하네. 와이프가 옆에서 방송 보는데 쟤는 왜 저렇게 욕을 많이 하냐고? 얘기 좀 해줘. 컨셉을 이렇게 잡는 바람에 욕을 할 수밖에 없다고. 욕쟁이 컨셉. 욕쟁이 할머니 집 가면은 니는 씨발 존나 세 그릇 처먹게 생겨놓고서 왜 한 그릇만 시키냐 이 개새끼야. 많이 처먹어라 이 씨발놈아 하고 딱 놓고 가잖아. 컨셉 자체가 이런 것뿐이에요. 양해 좀 해주세요. <laughs> 나 되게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이런 이미지가 돼버렸지?